아니 괜찮은데? 다비드 아귀엘레스? 이 친구? 원틀 사자 제이의 플래처 라이어 원틀.
진짜 너무.
오! 뭐야? 애덤 홀체크 관심 없음. 썬갈자 선더랜드 갈 바에 자살한다. 문테아누 칠십억 정도 하고 이거 실패하면 윌그리그 사태야. 이거 돈 절반 때려박는 거야. 그거 알아야 돼. 아기엘레스 카라모코 합류. 근데 진짜 이번 시즌에 데리고 온 애들 진짜 다, 다 잘해야 되는데 진짜 비싸게 주고 사는 애들인데. 자, 환영한다. 지미던, 라이언 원틀, 다비드 아기엘레스, 까라모코, 루이스 문테아노 신입생들. 주장 돕슨이고 부주장이 이승우야. 자, 잘들 그 친하게들 지내고 다음 시즌 챔피언십에서 또 같이 동고동락해야 될 선수니까. 어 그리고 솔직하게 말을 할게. 여기 있는 주장 부주장 말고는 안면은 굳이 터놓지 말고 시즌 들어갈 때까지 적이 될지 동지가 될지 모르는 녀석들이야. 굳이 뭐 저 친구들이랑은 많이 섞지 않아도 돼요. 그 다음에 시즌 돌입해서 아직도 라커룸에 이 선수들이 들어온다? 그러면 다른 친구들이랑 그때 사이좋게 지내면 돼. 옳지. 정 붙이지 마. 괜히 마음 약해지고 오히려 안 좋아져요. 아기엘레스, 제이의 호르디 알바, 그리고 까라모코, 제이의 리베리, 루이스 문테아누, 제일 일의 문테아누가 되길 바란다. 너에게는 정말 거는 기대감이 커요. 문테아누군 진짜 실패하면 안 돼요. 감독님의 목숨줄이 너한테 달려있어. 뭐? 윌그리 선배로서 좋은 안 꺼져? 문테아누 저 새끼랑은 말도 섞지 마. 아주 위험한 새끼야. 저 새끼랑은 말도 섞지 마. 일단 스쿼드는 완성됐는데? 스쿼드는 완성됐어. 지금부터 호명하는 선수들 앞으로 나오도록. 발리문바, 리드비터, 맥기디, 윌그릭 고생했고 너희들의 희생과 노력이 없었다면 우리 선더랜드 챔피언십 승격 힘들었을 거야. 하지만 이제 서로 갈 길 가야 된다는 것은 너희들도 누구보다 잘할 것이다. 오! 윌그릭 팔억! 오 뭐야! 자유계약으로 데리고 와서 이십일억 달달하고요. 그리고 문바군, 자네는 우리 선더랜드가 품을 그릇이 아니야. 다른 데서 날개 펴. 문바야, 세필드로 가고 싶은데 이적하는 거 막으신다는 점에 실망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발리뭄바 선수를 헐값에 판매하는 게 아니냐고 서포터즈 분들께서 많이 우려들을 하시는데, 사실 발리뭄바 선수가 세피드 유나이티드의 제안을 받고 왜 자신을 보내주지 않느냐며 훈련에도 불참을 하고 다른 선수들에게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저는 최대한 조슈마자 선수와 같은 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최대한 발리뭄바 선수를 잔류시키고 싶었습니다만 쉽지 않네요. 발리뭄바 선수는 세피드 유나이티드로 가고 싶다고 합니다. 서포터즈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너그럽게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니, 아, 진짜 세계가 주목하는 감독 한동수. 썬더랜드를 지금 새로운 황금기를 열어젖히는 한동수에게 세계의 수많은 굴지의 팀들이 오퍼가 들어옵니다. 그 선더랜드 서포터즈 여러분들, 요새 저에게 뭐 수많은 찌라시 기사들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죽어도 썬더랜드에 잔류를 하겠습니다. 우리 선더랜드 선수들과 우리 보드진 그리고 코치진 여러분들과 함께 썬더랜드의 영광의 시대를 꼭 열어젖히겠습니다. 이번 시즌 저희는 The Last Gate로 하겠습니다. 마지막 관문, 썬더랜드가 영광의 시대로 갈 수 있는 마지막 관문이라 생각하고 이번 시즌 최선을 다해서 프리미어리그로 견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Last Gate입니다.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즌 이승우 선수 몇 골 예상하십니까?
이승우 선수랑 프리시즌 때 많은 얘기를 했어요. 팀을 위해서라도 포지션적인 양보가 필요할 것 같다. 그리고 이승우 선수가 국가대표팀에서 스트라이커보다는 공격형 미드필더로 소화하는 빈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저는 우리 저는 이승우 선수가 챔피언십에서 제이의 전성기를 열어젖힐 것이라고 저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꺼져 염 동 같은 새끼야.
네.
안녕하세요 감독님. 문태한우 선수를 선택한 이유와 문태한우 선수에게 기대하는 성적 최소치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번 시즌은 문태한우 선수와 이승우 선수의 해가 될 겁니다. 문태한우 선수는 차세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 될 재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인내하고 기다려 주신다면 좋은 결과 성과 내지 않을까.
감독님, 눈썹 문신 리터치해드릴 테니 한번 방문해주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자. 여기 팀한테 지면 피하자. 그렇지! 아자야! 넘어져! 크로스! 구티야! 승우야! 아니, 공 들고 뛰어야지! 승우야! 승우야! 이번 경기 리그컵 일 라운드죠. 나이스 모라! 맥스 파워! 나이스 커팅 모라! 아, 등지는 거 봐! 원투! 아니 승우야! 그거는! 이거는 우리의 공격 전개, 이거 약간 이상적인 공격 전개였는데 이거를 승우가, 승우도 어찌 보면 공미가 오랜만이라서 약간 좀 적응 기간이 필요할 수도 있어. 원틀 나이스 잘 벌렸고, 그렇지! 잘 맞아 들어간다. 피아짜 한 명 제끼는 거 일도 아니잖아. 에이! 승우야, 마수거리 한 골 집어넣어야지. 승우야, 한 골 집어넣어.
깔아먹고 증명해. 나이스! 승우야! 아니 승우야 뭐하냐고! 승우야, 저번 시즌 보여줬던 너의 퍼포먼스 감독님은 잊지 않고 있다. 넌 언제든지 증명해낼 수 있는 선수야. 증명해 보여줘. 서포터즈 여러분들 성나신 거 알지만 저번 시즌 이승우 선수가 없었다면 저희 선더랜드 승격 힘들었을 겁니다. 믿어주세요. 승우야, 승우야! 나이스 슈팅!
승우가 동영상이 든 유스브를 집에 숨겨놨다는 게 학계의 정설.
왜 올림픽에 갔다 와서 완전히 폼을 잃어버린 이승우 선수를 계속 기용하냐는 언론의 압박, 서포터즈분들의 질문 단 한마디로 정리하고 싶습니다. 썬더랜드의 킹은 이승우입니다. 이승우 선수가 활약이 없어서 이번 시즌 썬더랜드가 기대한 성적을 이뤄내지 못한다면 사퇴하겠습니다. 승우! 그렇지! 맥스파워! 벌려주고 코일이 들어가면서 나이스 크로스! 승우야! 패스 좋고 승우야! 승우야! 나이스! 그렇지, 우리 승우랑 티키타카. 그렇지, 우리 승우! 나이스 슈팅! 자신감 있게 들어가! 승우 줘! 나이스! 승우야! 승우야! 아, 저걸 막네! 왔다! 어! 승우 좋다! 자신감 있는 드리블! 그거야, 승우야! 그렇지! 나이스 원투! 아, 이걸! 어? 승우야, 대줘! 욕심 부리지 마! 아이, 승우야! 오딘! 나이스! 와! 거의 제토라인급! 그렇지! 못다! 나이스 크로스! 문! 와! 문신! 시즌 열아홉 번째 득점! 나이스! 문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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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썬더랜드의 매직! 썬더랜드의 미라클!
상대는 라힘 스털링, 아게로, 제주스, 김도간, 데브라이너, 찐덕배와 맥스파워의 대결. Nice 태클! 승우 수비가담 좋고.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하나씩만 따라가자. 아 근데 왜 아니 씨, 이게 힘의 격차인가? 아니 근데 일부 리그가 그냥 일부 리그도 아니고 저번 시즌 우승팀이야.
어깨 강의 못하는 신.
어떻게 이겨? 벽 존나 느껴지네. 씨. 문신 쇼킥 is back! 공들고 뛰어! 근본! 아직 몰라! King is back! 승우야! 진짜 혼자 한다. 승우가 혼자 해! 아, 잘했어 잘했어. 가능성 봤어. 다음 경기 언제야? 아, 씨, 아스톤빌라 원정이네. 와, 씨발, 여기서 승격 가려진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두 경기. 아, 어, 왜 좀 떨리냐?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가 아니지? 한해 농사가 달려있는 프리미어리그 승격이 달려있는 라스트 게이트인데. 씨, 멤버 좋아. 경기력은 팽팽해. 갈아먹고. 그렇지, 깔아먹고! 깔아먹고! Nice! 아! 승우 nice 태클! Good. 흄, nice 크로스. 모이세! Make some noise! We are Sunderland! We are Sunderland! 나이, 오케이! 안돼! Nice save! Go back!
진짜 백중색이네. 지시 내려야겠다. 이거는 이거는 전술 브리핑 들어가야겠다. 자, 봐. 승우야, 전술 보여줄게. 상대는 사삼삼이야. 우리는 그에 반해서 사이삼일이다. 자, 오디니가 지금 상대 수비형 미드필더에게 꽉 막혀있는 상황이야. 그러면은 승우야, 그러니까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수비형 미드필더의 시선을 돌려줘야 된단 말이야. 자, 수비하는 방법. 수비를 할 때 발을 뻗지 마. 계속해서 상대를 사이드로만 유지해. 그러다가 뚫릴 것 같아. 씨, 담궈. 그냥 그냥 담궈. 퇴장 당해도 감독님이 징계 안 할게. 상대 공격수 최전방 스트라이커 이 새끼 도 없어. 수비수도 쫄 필요 없어. 야, 우리 문신이 더 잘해. 이거 못 막으면 너희들 프리미어리그 올라갈 자격 없는 새끼고 그냥 문신이한테 계좌 이체로다가 니들 주급 다 갖다 바쳐야 돼. 이 버러지 같은 새끼들. 알겠어? 어? 작전 지시 그대로 내린다. 자, 가자. 가자. 나이스! 그거야! 씨발! 감독님이 말했지? 못 막으면 담궈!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만 박스 안에선 담그지 마. 박스 안에선 담그지 마. 감독님이 미안하다. 브리핑을 끝까지 안 했다. 박스 안에선 담그지 마. 그렇지. 문태한호! 야! 문태한호! 너 이 새끼야, 너 득점왕이야! 자신감 가지고 차란 말이야, 이 새끼야! 어? 너 문태한호야! 이 새끼 카라모코 집에서 나와. 이 새끼가 지금 여기 조기 축구야? 어? 위축돼가지고 씨, 시키는 거 하나 못해 이 새끼야. 엎드려 뻗쳐 하고 있어. 천천히. 야, 제이고 곤잘레스 십세 이천구백만 원 처먹어서 뭐했어? 어? 그거 하라고 이천구백만 원 준 줄 알아? 집중해! 그렇지, 구치야. 내줘! 내줘! 쉽게 가! 심플하게 가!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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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스! 집중! 감독님 세리머니 한 거 아니야? 화 많이 났어 지금. 니들 그러고도 챔피언십 일 등이야. 어? 비겼다고 좋아해. 너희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차선책으로 내가 수비 전술한 거야. 감독님 자존심 내려놓은 거라고. 스타디움 오브 라이트 두고 봐. 이딴 식으로 플레이하면은 너희들 프리미어리그 승격이고 뭐고 없어. 그냥 다 같이 그냥 여기서 알 박어 이 새끼들아. 다음 경기 노리치 홈 경기 두고 본다고 했어 감독님. 홈 경기 두고 본다고 했어. 아, 또 구단주님 경기 찾아오셨네. 전 구단주. 하, 팀을 떠나도 선더랜드 till I die. 프리미어리그 승격의 염원은 여전하기에 또 스타디움 오브 라이트를 찾아와 주셨어.
홈 경기 두고 본다 했어. Nice. 깔아먹고 한 명 더. 크로스 문신! 확실히 가끔은 매도 필요해. 확실히 매가 필요하긴 해. 헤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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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걸! 아! 아! 이거 벌려야 되는 건데! 잡아서 노리치 승점 완전 벌렸어야 되는데 이 개벌레 같은 X들. 자, 노팅엄 원정 이번 경기 이기면 승격 확정. 다음 경기까지 두고 봐야 우승 경쟁 확실하게 할 수 있고요. 아, 쉽게 좀, 아, 아, 됐다 진짜. 맥기디 하자. 카라모코야, 맥기디 하자. 부탁한다 감독님이. 진통제 투혼하자. 그렇지, 그렇지. 카라모코 세컨 돕슨 내주고 까라모코 진통제 투혼! 까라모코! 자기가 먼저 왔어. 자기가 먼저 진통제 맞겠다고. 죽어도 썬더랜드라고. 다리가 부서져도 뛰겠다고. Nice. 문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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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go 프리미어리그! We go 프리미어리그! We go 프리미어리그! 구단주님 오셨다. 전 구단주님 보고 계시죠? 당신의 팀입니다. 당신의 팀입니다. 카라모코야, 일로와. 고생했다. 미안하다 감독님이. 고생 많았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집중해. Listen. 너희들의 동료가 진통제를 받고 뛰고 있어. 이 한 경기에 모든 걸 맞춰서 이 경기를 뛰고 있다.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우리는 오로지 이 경기만 집중한다. 알겠나? Yes! Coach! 가자!
깔아먹고 쩔뚝 감독님. 아우, 아우. 만족하자, 만족하자. 이번 시즌 모두가 선더랜드의 승격을 예상한 팀이 없을 겁니다. 일단은 먼저 아스톤빌라를 이끄고 감독 시절 하지 못했던 리그 우승을 드디어 거머쥔 제라드 감독에게 리스펙와 축하하다는 인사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 부 리그로 강등, 삼 부 리그로 back-to-back 강등, 정말 영화 같은 일이 저희 선더랜드에게 일어났었습니다. 저희 삼 부에서 이 부 승격, 그리고 이 부 리그에서 일 부 승격, 또다시 영화 같은 back-to-back 승격을 이뤄냈습니다. 약속드렸습니다. 선더랜드를 유럽 최정상 클럽으로 올려놓겠다고. 그 약속 드디어 지켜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피엘, 과르디올라, 클롭, 포체티노, 아 포체티노 감독님은 없죠. 무리뉴 감독님들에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King is back. 여기까지 하겠습니다.